안녕, 메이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한번 글라스데코 소개를 해볼 거예요. 네, 이런 모습의 글라스데코고요. 뒷모습은 지금 찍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게 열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뒤로 하면 이게 다 엎어지거나 하기 때문에 안에 내용물이. 네, 일단 이렇게 그냥 펼쳐볼게요. 하나, 둘, 셋, 짜라잔. 네, 이렇게 있는데 지금 다 안 보이죠? 일단 밑에 거 이런 색상부터 소개를 하고 이쪽 위에 걸 소개 넘어가 볼게요. 일단 요것들은 지금 다 컬러인데 이거 흰색, 노란색, 주황, 빨강, 살색, 연두, 초록. 초록은 청록 같아요, 좀. 그리고 하늘 파랑, 파랑? 남색? 보라, 갈색, 테두리펜. 테두리펜은 여기 끝에 안 보일 텐데요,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테두리펜은 큰 통으로 두 개가 들어있어요. 테두리는 많이 그리니까 그런 것 같고요. 아, 내용물은 원래는 여기 비닐 한 6장? 7장 정도 들어있었는데 이거는 요 밑에 있죠. 요거 밑에 들어있었어요. 비닐은 불투명하죠, 좀? 일단은 놔두고 이제 이거는 완성 작품이 몇 개 있어요. 벌써 한 두 개 정도 완성 작품이 있네요. 자석은 벌써 붙였고요. 이게 자석 종류예요. 이쪽을 설명을 넘어가 볼게요. 일단 먼저. 그리고 이쪽은 반짝이 종류가 있고 딱풀, 비닐 같은 거 붙일 때. 그리고 요거는 다 뭐지? 뭔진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은 데코하는 그런 거고요. 네, 요거는 반짝이 풀이 들어있고 여기는 여분이 들어있어요. 두 개. 뚜껑. 그리고 이쪽은 완성작일 때 물고기 들어있었어요. 금색도 있더라고요. 아, 네, 잠깐만요. 네, 요거 있죠? 초점이 안 맞아요. 안 맞아도 그냥 지나갈게요. 죄송해요. 요거가 테두리펜이에요. 보시면 테두리펜이라 적혀있죠. 근데 이거 금색이더라고요. 제가 사용해보니까 테두리펜으로 한번 색깔 해보려고 살색 같길래 해봤는데 이렇게 금색처럼 돼버렸어요. 그래서 오리도 금색으로 했거든요. 네, 밖에 쉬는 소리 같은 거 들리는 거 죄송해요. 밤이어서. 네, 일단은 오늘 빨리 만들어 볼게요. 빨리 진행하면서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일단은 큰 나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잠깐만요. 휘로.
네, 이거를 이제 좀 걷어냈어요. 좀 불편한 것 같아서 흔들려서. 네, 이렇게 이 나비 모양을 빨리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다리 보이나요 혹시? 바닥이어서 지금 제가 좀 보일 것 같은데 괜찮아요. 네, 일단은 자신이 원하는 컬러로 저는 흰색으로 일단은 조금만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많이 쓰시기보단 조금씩 조금씩 넓혀서 이렇게 조금 잘라서 이렇게 벌려 쓰거나 이런 게 더 효율적이요. 제가 살짝 만들기 같은 거 뒤죽박죽 만들 거라서 액괴 만들 때도 있고 미니어처 거의 안 만들어도 만들 수도 있고요. 아마 글라스데코 할 때도 있고 뭐 액괴 만들 때도 있고 이렇게 좀 많이 섞여서 될 것 같아요. 그런 점 죄송하고요. 죄송할 것 같고요. 네, 칠하고 오도록 할게요. 근데 전 다 칠하고 온다는 건 아니고 이렇게 흰색만 다 칠하고 왔어요. 흰색을 원하는 색깔로 하면 되기 때문에 이건 흰색을 요만큼만 칠해봤고요. 이제 색깔을 더 넣어볼게요. 원하는 컬러로 하시면 되니까. 이거 한 번도 안 쓴 거? 썼나? 한 번? 한 번 쓴 거 같네. 거의 안 쓴 거밖에 없어요. 며칠 전에 사서 2일 전인가에 샀는데 영상은 오늘 올리게 됐네요. 완전 죄송해요. 왜냐하면 제가 그동안 학교를 이제 개학을 했잖아요. 그래서 좀 올릴 시간도 없고 학원도 가야 하고 해서 올릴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 또 저장 공간 부족해서 못 올리게 되었어요. 카메라 때문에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 해서. 그래서 며칠 동안 헤매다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서 이제 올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많은 색깔로 갖고 하진 않을 거고요. 네, 마지막으로 무슨 색으로 할까요?
네, 날개는 좀 색다를 것 같지만 주황으로 해볼게요. 주황색이거든요, 이게. 주황색 한 번도 안 썼어요, 완전히. 완전 새 거라서. 이렇게 살짝 겹치거나 이런 부분도 있을 거예요. 하다 보면 이게 좀 굵어서 밖에 소리 들리면 부탁드려요. 가족이 다 있어서 제 방에서 이렇게 좀 하는 거거든요. 네, 이것도 다 칠하고 올게요. 이제 이렇게 주황색을 다 칠해줬어요. 네, 이렇게 나비가 완성이 되었어요. 살짝 튀어나간 것도 있는데 잘 된 것 같아요. 색이 되게 잘 고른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서 한 8시간 정도만 굳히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8시간 굳히면 완성이 됩니다. 아주 딱딱하게 굳거든요. 네, 이렇게 나비 만들기였습니다. 빠이.